여기는 두방산 주차장입니다. 무료고요. 화장실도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오늘도 즐겁게. 자, 저기 두방산이죠. 낮지만 아주 이쁜 산이랍니다. 그래서 저렇게 해서 첨산까지, 저기 첨산이 뾰족한 게 한 바퀴 도는 겁니다. 바로 여기 저 이정표가 나오네요. 두방산 용흥사 등산로 입구. 자, 네, 500m라고 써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주차장에서 한 50m 정도 오시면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아로새기다 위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등산로 입구 정상까지는 1.8km네요.
두방산만 다녀오실 분들이 일로 내려오더라고.
예, 그래요. 자, 우리는 왼쪽입니다. 용흥사 말고 두방산 정상 쪽으로 갑니다. 두 갈래 길에서 또 왼쪽.
야, 길이 섰는데?
이제부터 바로 길이 좀 저 가파라지네요. 길이 섰어요, 섰어. 초록초록합니다. 이제 그래도 대장님 같이 가요. 예. 대나무 숲길 끝나면서 여기 저 뭐 약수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귀절암인가 뭐. 오, 분위기가 아주 신통치 않습니다. 어휴,
바가지도 없고.
바가지도 없어. 물이 다 얼었어.
아우씨,
물이 있어?
가방 천장에 다
물 있어? 물 먹어야 돼.
물 있는데.
아이고. 야, 자기 안 먹어?
아, 싫어, 나.
야, 난 먹겠습니다. 아, 엄청 달아. 물을 약수 아주 맛있게 한 잔 먹었는데요. 시원하고 단데, 어우, 여기 또 나오자마자 이렇게 엄청 또 가파르게 올라가네요. 그냥, 야, 여긴 자비가 없는 길입니다. 거의 50분 만에 전망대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50분 걸렸어?
에, 야,
많이 걸렸네. 또 있네.
식탁도 있네. 여기서 오늘 저 간단한 산수토랑. 야, 여기 한번 봅시다.
야, 어디가 여자만이고 어디가 득량만이야.
여기가 여자만, 고흥반도, 저기가 득량만이다.
야, 너무 좋다. 야, 역시 남해 바다. 아주.
그 오른쪽이 여자만, 왼쪽이 득량만, 가운데가 고흥반도.
그래. 멋있다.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뭐 이 정도면 뭐 미세먼지 뭐 감사합니다.
아우, 그럼 벌교에서 맛있다는 그 김밥 맛 좋아하니?
맞을래잉?
<laughs>
네.
맛있는 땅게.
아까 그 호텔 밑에 김밥집인데 맛있다.
응, 맛있어. 그래요. 많이 먹으니. 아우.
뒤질래잉?
야, 뭐 있을 건 다 있네. 응?
최고 커피.
캠프커피입니다. 아주 아침 아주 잘 먹었어요.
맛있게 진짜 잘 먹다.
예.
김밥 맛있네.
그러니까 전망대 보고요. 밥까지 먹고, 자, 이제 병풍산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풍산까지는 1.8km니까 이 능선 따라가는 거니까, 즐기면서 왼쪽에 여자만을 바라보면서, 자, 고흥 앞바다.
여자만 바라보면서? <laughs> 여기 여자만은 나밖에 없는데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야?
<laughs> 여자만 바라보면서, 여자만 바라보면서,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자, 이제 산행을 합니다. 행복한 사람이죠, 저는. 두방산 정상까지는 약 한 500m 정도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이것도 <laughs> 이야, 너무 좋아.
야, 여기서 먹었어야 되니 아침을.
이야,
아니, 거기도 좋았다.
여보, 저 오른쪽이 첨산인가 봐.
어?
처음에 오른쪽이 첨산인가 봐, 이렇게.
우리가 가야 저기 전래에서 저 동네를 해갖고 일로 이렇게 올 거야.
그래?
응.
그 앞에 있는 게 저게 첨산이야.
응. 여기서 찍었어야 돼. 일로 와봐. 와. 다리? 저 어저께 부딪혀갖고 다 상처났어. 이게 득량만인가 봐.
이게, 이쪽이 득량만입니까?
응. 응, 응.
예.
여기가 여자만이고.
오른쪽이 여자만. 야, 거기 그림 나오는데, 거기 그림 나와.
아, 진짜 멋있다. 응. 내가 그림인데 뭐.
야, 당신 자체가 그림인데 뭐.
그럼 내 자체가 그림이지.
그럼. 여기 능선은 아주 걷기 좋네. 돌도 있고. 아유, 우리 일단 바위가 있어요. 일단 마음이 편해져.
일단 눈이 없어서 좋아.
<laughs> 눈이 없어, 눈이 없어.
<laughs> 아, 이제 눈 사람 그만했으면 좋겠어. 아, 그만. 초록초록, 초록산에.
네, 이제 꽃 보러 다녀야죠. 야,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아, 진짜 예쁘다. 야, 섬산.
거인들이 다니는 계단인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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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야,
여기 진짜 멋있네.
야, 여긴 또 뭐냐?
야, 진우님 감사.
감사.
내가 밥 쏠게.
야, 진유 산악님 고맙습니다. <laughs> 야, 대장이 밥 쏜대.
내가 밥 쏠게. 아, 너무 좋아. 아,
기다려. <laughs> 야, 너무 좋다.
너무 멋있어.
어? 야, 이거 어쩔 거냐 진짜.
진짜 멋있다.
이런 거 보면 있잖아, 삶이 막 활동적이야.
야, 여보, 나 그냥 버스 타고 갈 테니까 자기 차 끌고 집에 가라.
그래?
나 여기 한 3일 더 있을랜다.
그래, 나도 그래, 그러고 싶다.
응.
어우, 선바위네. 큰 선바위네요. 야,
뭔 놈의 선바위가 여기저기 이렇게 많이들 세워놨어.
선바위가 많어. 뭐 이렇게 다 서 있어.
와,
어? 크다.
크네.
어디 갔어? 커. 와, 크다.
인증.
전망대야. 멋있다. 오, 거기 멋있어, 거기 멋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멋있다.
야, 멋있다. 아, 야, 여기서 이거네, 이거. 저 뒤에 선바위까지 해서 멋있어요. 아, 야,
두방산은 어저께 금전산은 그 리지 때문에 바위가 멋있었다고 그러면 여긴 view가 끝내주네.
아, 그래, 여긴 view가 멋있는 산이네. 야, 그러니까 view가 너무 좋은 산입니다.
야, 여긴 view가 한몫하는 산이네. 야, 이거 뭐냐?
오, 야, 가슴 뻥 뚫리, 가슴 뻥 뚫리.
야, 아니, 한몫 해줬다, 한몫 해줘. 아, 금전산 보이네. 우리 갔다 온 거.
아, 금전산?
저기.
아, 어디?
저기 돌 많이 있는데.
아, 금전산. 그러네. 바위 많은 저 뒤에 금전산 어제 갔다 온데, 그냥 이 앞에가 병풍산. 그죠?
우리 어제 갔다, 여기가 병풍?
이 앞에가 병풍산입니다.
우리가 이따가 내려갈, 마지막 갈, 첨산.
예, 첨산까지. 야, 이건 병풍산이고요.
아, 이거 인증부터 해야지.
야, 멋진데요. 자, 두방산입니다. 둘이 와서 방실방실 웃고 갈 수 있는 산, 두방산.
야, 너무
야, 4890m.
다 시끄럽고, 진짜 멋있게 해놨다.
<laughs> 야, 두방산.
와, 자기야.
오, 여긴 또 뭐야?
저 밑에 전망대 있어.
오, 전망대가 저 밑에도 있네요. 야, 멋있어요. 아, 뭐 바로 좋네. 자, 또 갑시다. 아, 두방산 정상에서 자, 병풍산으로 갑니다.
아우, 바람이 무지하게 불고 있어요. 아하, 사진 전시회를 열어야 되겠네. 오, 야, 이건 또 뭐냐? <laughs> 근데 좀 무섭지, 그지? 가자! 병풍산으로 출발! 아, 진짜. 썸네일이야.
왜 가는 거 계속 쳐다봐.
야, 멋있다. 야, 무슨 공룡, 뭐, 익룡 막 날아다니고 막, 공룡이 사는 동네 같지 않냐?
아니?
그럼. 그런 데 같지 않아?
그런 데가 잖아.
아, 그럼 어디 같아? 좀 멋있게 얘기 좀 해봐.
뭘 말로 표현을 하려고 그냐?
아,
이런 걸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해?
야, 멋있다, 진짜. 야, 글로도 가는 거야. 글로 넘는 거야, 그거. 능선 따라서. 어? 조심해. 아. 어허. 야, 뷰가 아주 뻥뻥 뚫리고, 아예 아무것도 다 사방팔방이야 뻥 뚫려갖고 너무 그냥 시원하고 좋습니다. 야, 아우, 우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자연으로 만들어진 계단인데, 어? 자연산 계단이야. 360도가 아주 다 트여서 그래. 탁 트여. 이야, 좋다, 정말. 가슴이 뻥 뚫려. 너무 좋아요. 계단 색하고 하늘하고 색하고 똑같네요.
와.
우와, 이 나무 왜 이렇게 커?
야.
야, 이거 벚나무라 그랬잖아, 벚나무.
이거 벚나무야? 하나, 둘, 셋.
야, 진짜 신령스럽다, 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야, 두방산만 타시고 내려가실 분들은 여기 용흥사 방향으로 해서 이쪽으로 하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가실 분들은 자, 비조암 쪽으로 계속 직진합니다. 병풍산 비조암 이쪽으로 또 계속 직진해요. 아, 걷기 너무 좋은 길입니다. 야, 저 앞이 비조암이야.
아, 너무 멋있다.
와, 장난 아니네, 저 비조암.
그치? 우리가 갈 거야, 저. 저기 가서 좀 쉬고 커피 좀
아, 멋있다. 야, 비조암 진짜 멋있네요. 야,
우리나라 진짜 멋있어.
그지? 아, 최고다, 최고. 정말 좋다.
아직은 남쪽도 아직은 봄이 아직은 들어온 게 아니라 아직 준비 단계에 이제 들어갔어.
야, 아직은 덜 왔어. 그래?
여기가 병풍 삼거리인데 이쪽으로 바로 가면 저 비조암으로 바로 가는 건데 우리는 여기 저기 뭐지?
예. 예. 병풍바위.
병풍바위로 해서 비조암으로 내려가자.
그럽시다. 자, 병풍바위로 올라갑니다. 자, 100m만 올라가면 병풍바위입니다. 어허. 야, 병풍바위.
오늘 바람 안 불고 딱 좋아.
아, 야,
아까까지만 해도 우리 저 바다 보고 왔었는데.
그렇지. 이 능선 타고 온 거지?
저기 두방산 정상이잖아.
아, 저기가 정상입니다. 두방산. 이렇게 한 바퀴 돈 거야.
이렇게 능선 타고 이렇게 온 거잖아.
그렇지. 이렇게 한 바퀴야. 시계 방향으로 쫙 능선 타고 쭉 온 거예요.
그래, 맞아. 여기가 병풍산이네.
여기가, 아, 여기가 병풍산 정상이네.
병풍산 정상이네, 여기가.
야, 병풍산 정상 479.
야, 밑으로 내려왔으면
야, 하하하.
야, 사람 많다, 여기.
야, 예, 여기서 일쪽으로 계속 직진해서 가시면 용흥사, 다시 두방산 쪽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밑으로 왼쪽으로 내려가면, 자, 저기 비조암입니다.
야, 우리 어저께 갔던 산 보인다.
비조암.
우리 어제 갔던 산.
저기, 야, 저 금전산이 보이네. 금전산.
앞에.
저기 금전산. 자, 비조암으로 갑니다. 아, 야, 비조암 view가 끝장나네.
여기 길이 경사가 좀 있네.
경사가 좀 있네요. 예, 조심조심 내려가십시오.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예, 엄청난 바위네요. 오, 야, 하늘하고 아주 맞닿은 바위야.
야.
와, 엄청나네요. 그죠? 예, 대단한 나이, 대단해 보입니다. 아주 바위가 사이즈가. 어우. 야, 비조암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또 기뻐해달래 또.
기뻐해 주셔야죠. 야, 멋지다. 와, 진짜 여기도 탄성이 나오는 산입니다. 비조암입니다. 고흥 비조암. 저 앞에.
여보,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게 조용히 그냥 찍기만 해봐.
예.
<laughs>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laughs> 내가 음성어 있는 줄 알았어.
말하지 말라며.
<laughs> 그렇다고 숨소리도 안 내냐?
예? 말하지 말라니까 말 안 하는 거야. 저 앞에 뾰족한 데가 첨산입니다. 우린 마지막 저 앞에 첨산까지 갈 겁니다. 야, 정말 오늘 마음이 뻥 뚫리는 게 스트레스가 쫙 풀립니다.
여기서 차 한 잔 마셔야 되겠다.
야, 그래. 야, 이런 데서 또 차를 안 마실 수가 없지요. 너무 이렇게 view가 좋은 데서 차 한 잔 꼭 먹고 가야 됩니다.
안 먹어, 싫어, 안 먹어.
야, 첨산 가기 전에 야, 이 비조암 골짜기 한번 보고 갈게요.
골짜기야. 여기 건너갈 수 있을까?
어? 어떻게 건너가? 이 사람이 지금.
오, 여기 슬개도 있는데?
야. 어어. 으이씨. 아유.
어?
이거 뭐야?
갈 수 있는 줄 알았어, 여기. 어머, 어머, 어머.
에이, 못 간다, 못 가, 못 가.
협곡이야.
어?
협곡이야. 못 가냐? 못 가냐?
못 가네.
여기서 뛰어야 돼.
안 돼, 안 돼. 거기 어딜 뛰어?
응, 뛸 수 있어.
어휴, 놀래라, 씨. <laughs>
어휴.
어휴.
뛸 수 있어.
야, 뛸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빠
<laughs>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그치?
어휴, 야.
연결돼 있는 줄 알았어.
연결돼 있는 게 아니네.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데네.
그러니까 연결돼 있는 줄 알았어.
어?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가, 여기.
그러니까 연결돼 있는 줄 알았어.
여기 협곡을 어떻게 뛰어, 여기를. 죽을 일 있어. <laughs> 야, 멋있다.
야.
야, 파란 하늘에 진짜. 야, 이거 썸네일이다, 이거. 너무 멋있다. 야, 진짜 우리나라 좋아.
이제 첨산으로 가자.
자, 첨산으로 갑시다.
네 번째 산.
네 번째.
세 번째.
자, 첨산으로 갑니다. 오! <laughs> 야, 자, 진짜 멋있네. <laughs> 이야, 장난 아닌데? 야, 이거 멋있다. 손 들어봐. 자, 운동하고 싶으면은 이 운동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운동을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운동으로 내려가시고, 우리는 그만합시다. <laughs> 첨산으로 갑니다. 2.3km 첨산으로 가요. 어우, 가파르네. 이야, 멋있다.
우리가 저 위에 올라갔었던 거야.
그래, 저기서 금방 내려온 거 아니야? 비조암에서. 비조암 모습이. 오우, 야, 예사롭지 않네요.
그러네.
그죠?
엄청 비숙하다.
좀 비슷하네.
저렇게 생겼었구나. 우리가 저 끄트머리에 서 있었어.
그래?
다롱아, 다롱아,
<laughs> 지금 대장이 아까 여기 어르신을 만났는데 염소 잊어버렸대요. 그래서 염소 찾으러 오셨는데 지금 이 사람 대장도 지금 아롱아 다롱아 하면서 염소 이름 부르고 가고 있어요.
아빠가 찾고 있다. 아니, 그 나이 드신 어르신이 염소 잊어먹었다고 이렇게 찾으러 다니는데 좀 도와드려야지.
<laughs> 그래.
다롱아, 다롱아, 아빠가 찾고 있다.
아롱아 다롱아 얼른 와라. <laughs> 집으로 돌아와. 모든 걸 해결됐어. 집으로 돌아와. <laughs> 아롱아 다롱아.
약 안 내린대.
<laughs> 아유 진짜. 그래, 첨산을 이렇게 보면서 내려가니까 가는 길이 뭐 헷갈리지도 않네.
여기 길이 잘 돼 있어서 더 알바있는 건 없네.
예. 그러니까. 예. 아우, 첨산도 바위산이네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놔서 아직도 운동이 안 끝났어요.
예.
<laughs> 여러분이 더 가셔서 운동 더 하시고, 그 다음에 첨산 안 가실 분은 원매곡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laughs> 네.
우리는 첨산.
예. 첨산, 우리는 첨산입니다. 예.
여기 첨산으로 안 가실 분은 이쪽으로 가시면 주차장으로 갑니다.
네. 자, 우리는 첨산으로 갑니다. 공사 급합니다. 아, 길은 이쁘네요. 아우. 와, 이건 뭐 지그재그도 아니고 이건 뭐 그냥 일자로 다 갔었냐.
지그재그인데 지그재그 지그 이게 아니라 지그 지그재그.
예. 아우. <laughs> 야, 아우. 아, 힘들어.
아, 네 스틱이 네 스틱이냐?
아닙니다. 제 스틱은 이 스틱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스틱이 네 스틱이냐?
이것도 <laughs> 제 스틱이 아닙니다. 제 스틱은 금으로 만든 스틱입니다.
네 이놈! 금값이 얼마나 비싼데 내가 보아하니 이것도 가당치 않게 생겼는데 어디서 구라냐?
<laughs>
이거라도 해라.
아이고, 고마워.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스틱을 안 갖고 오는 바람에, 차에다 두고 오는 바람에, 아이고, 힘들어.
이 진동으로 가. <laughs> 진동으로.
진동 스틱이야?
진동으로 가.
아, 아니, 숲속길로 올라오다가 갑자기 너덜길이 나오냐?
그러니까 갑자기 육산이었다가 갑자기 돌길로 바뀌었어.
야, 갑자기 너덜길로 왔어요. 한 40분 정도 계속 올라왔는데, 야, 아, 힘들어. 야, 너무너무 힘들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뒤를 돌아봐야지. 야, 와, 이야, 힘든 것만큼 보람이 있다니까.
응.
이야, 오, 야, 저거 다 보이네.
응.
야, 여기는, 자, 두방산 정상부에서 병풍산에다 비조암까지.
응.
야, 한눈에 다 보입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을.
아, 아까 봤던 우리 공 앞바다.
고흥 앞바다.
여기가 등양만인가 보다.
득량만.
응.
아, 이쪽이 득량만. 득량만. 그 다음에 저쪽에 여자, 여자, <laughs> 여자만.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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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만.
<laughs> 아유, 야, 힘들게 올라왔다. 아주 빡세네, 이거.
여기.
첨산도.
그래도 올라올만 하네. 뭐 한 20분 정도만 빡세게 올라오네.
아,
저 아래.
야, 첨산. 아, 첨산입니다. 첨산. 아, 이름도 이쁘다. 첨산 313. 첨산 날라라, 날라라. <laughs> 한 바퀴 돌면서 또 예, 그것 때문에 예, 일출산악기껏 예. <laughs> 야, 멋집니다 정말. 야, 아주 그냥 남해 저기 고흥 앞바다를 그냥. 아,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아, 그래? 가깝네, 다 여기서 거기서. 아, 고맙습니다. 아, 저쪽까지, 금전산까지. 아, 잘 있어. 첨산을 뒤로 하고요. 다시 왔던 길로 내려가서 우리 차가 저쪽, 저 두방산 쪽에 있으니까 올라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다가 이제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오겠죠. 마을 쪽으로.
아, 진짜.
우리 차가 저 주차장이 저기 있잖아.
그래. 그치.
그럼 절로 가야지.
그래, 여기서 뭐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자, 다시 그 삼거리로 내려왔어요. 비조암 가는 길하고 저기 원매곡 빠지는 길하고 첨산은 처음에 올라갔던 길이죠.
아까 올라갈 때 첨산 올라갔던
첨산. 다시 그대로 내려왔고요. 왼쪽.
10분밖에 안 걸리네 뭐 내려오는 거.
예, 10분 방향을 왼쪽으로 가서 이제 우리는 원매곡 방향으로 해서, 자, 우리 차 있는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하나도 없는 우사가 나와요. 아, 그럼 잘 오신 겁니다. 여기서 이제 큰 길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아니, 지금 여기 원매곡 길인데 여기 지금 몇 바퀴 돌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나갈 수가 없네. 어디로 나가?
어머 여기도 막혔어.
여기도 막혔어.
보고 산에서 알바하는 게 아니라 거기 길 막혔어.
어머. 야, 일로 내려가 보자. 야, 이거, 이거 나가는 길이 어디야?
거기 막혔어, 막혔어. 뒤졌나 봐요.
야, 원매곡 길에서 아주 무지하게 헤매네.
산에서 알바하는 게 아니라 동네에서 알바하는 거야.
아니, 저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큰 길을 갈 수가 없네.
저 첨산을 벗어나. 아니 길이.
어휴, 여기 지금 몇 바퀴를 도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알바하네. 아
자, 원매곡길 아주 힘들어요. <laughs> 왜요?
동네가 미로야, 미로.
동네가 미로네. 원미로길을 갖다가 이름 바꿔야 돼.
그냥 큰 길로만 쭉 나오셔갖고 오시는 게 더 수월하겠습니다.
예.
진우님이 선택해 주셔가지고 두 번째 날 왔는데 너무 재밌게 잘 타고 갑니다.
예.
이제 집에 가야죠.
집에 갑시다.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맙습니다.